어떻게 하면 끊임없이 이어지는 상속됨을 끊을 수 있겠습니까?
云何破相续？众生的相续，惑业不断的相续，固执，
이 중생들의 혹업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非常的固执执着，
아주 고집이 세고 집착합니다.
固执执着，相续不断的，那个邪知邪见，
상속해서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不是正见的，非常的固执不断。
삿된 지견이고 정견이 아닙니다.
那烦恼啊，像金刚一样的，烦恼像金刚一样的，破除不了他的烦恼。
번뇌가 마치 금강과 같습니다. 그래서 그 번뇌를 깨뜨릴 수가 없습니다.
要想云何得总持，得三昧，
어떻게 하면 총지를 얻고 무생법인을 얻어서
得到无生法眼，能做得到吗？
과연 그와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这是地藏菩萨向佛请问的意思了，说你能够把一切众生那个相续烦恼像金刚不断的给他破 除，让他得到 三昧，得到无生法眼。
이것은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청문한 뜻입니다. 일체 중생들의 상속되는 번뇌를 금강같이 끊을 수 없는 것을 파해 없애고 그들이 삼매를 얻어서 무생법인을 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问佛了，说你能做得到吗？
당신께서는 그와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这个含义。
부처님께 여쭌 것입니다.
同时呢，也还在赞叹佛，说你真不简单，在这五浊能是度众生。
동시에 정말로 당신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부처님을 찬탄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就咱们看那念弥陀经啊，六光佛说如赞叹释迦牟尼佛啊，说释迦牟尼真不容易，在这五浊能事来度众生，破除一些众生烦恼，让他得到总持，得到三昧，得到无生法眼。
우리가 아미타경을 읽어보면 육방에 부처님께서 동시에 석가모니불을 찬탄하십니다. 석가모니불은 정말로 대단한 분입니다. 이 오탁악세에 와서 중생을 제도하시고 중생의 번뇌를 없애주시고 총지와 삼매를 얻어서 무생법인을 얻게 하십니다. 저는 지금 보았습니다.
今我见到此大济世稀有，
위대한 도사의 이 큰 모임은 참으로 희유해서 이처럼 덕을 갖춘 대중들의 모임을 다른 곳에선 일찍이 본 적이 없습니다.
未 曾见于处具如是 众德，具多多功德，勤修菩提道，因何处欲作能开示佛轮？
공덕이 많은 두타행과 보리도를 부지런히 닦아서 어떻게 하면 어리석은 이 대중 속에서 부처의 법륜을 열어 보일 수 있겠습니까?
因此我见到世尊呐，导师你
그래서 저는 세존을 지금 보았습니다.
在这样的大聚会那是地藏菩萨来参加这个会啊，佛正说法度众生 啊，大聚会，佛正在这说法呢。
도사이신 당신께서 이렇게 큰 법회를 열으셨습니다. 지장보살이 이 법회에 참석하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설법으로 중생을 제도하고 계셨습니다.
他说这个很难得了，太稀有了。
그가 말하기를 아주 드문 일이고 정말로 희유하다고 찬탄했습니다.
你能把这五浊恶世把它转变成这个样子，
당신이 오탁악세에서 그들을 이런 모습으로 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다른 곳에서는 본 적이 없습니다.
我在余处是没看到的了。这些个愚痴众生，你能够给他开示佛轮，
이렇게 어리석은 중생들에게
让他来勤修菩提道业，
부처님의 설법으로 인도하시어 그들로 하여금 보리도를 부지런히 닦게 하시고 내지는 12가지 두타행을 닦게 하시는 이런 공덕은 불가사의합니다.
乃至于修十二福德行，这个功德怎么不可思议？赞叹佛。云何处在这个浴室当中给他 们来解说，还是佛轮？
부처님을 찬탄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 어리석은 무리들 가운데 계시면서 그들에게 부처님의 법륜을 보이시고 해설해 주실 수가 있는지요?
这说 明了是佛说这个十轮经的重要。
부처님께서 설하신 십륜경의 중요성을 설명하신 것입니다.
地藏菩萨也赞叹佛，说在这个五浊恶世里头，你能转 佛轮，转动佛的法轮就是啊。
지장보살 역시 부처님을 찬탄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 오탁악세에서 부처님 법륜을 굴리는 것을 전법륜을 굴리심을 말합니다.
这也有赞叹，也有请问。
이것은 찬탄과 함께 청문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总的说嘛，就是为什么能在这个国度里头，能转佛轮来度众生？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왜 이 국토 안에서 능히 법륜을 굴려서 중생을 제도하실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能有人得度吗？能有人 得到三昧吗？
제도받는 중생이 있고 삼매를 얻는 중생이 있습니까?
那这些都是愚痴无明众生来 给他开示佛轮，他能接受吗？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모두가 어리석고 무명인 중생들인 그들에게 부처님 법륜을 설하면 그들이 받아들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佛呢就答复了，答复地藏菩萨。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대답하셨습니다.
这答复啊，先赞叹他地藏菩萨。
대답할 때 먼저 지장보살을 찬탄하십니다.
世尊告曰，告曰就答复啊，答复地藏菩萨，善哉善哉，说你说的是很好，很好。
세존께서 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선제 선제라, 그대가 참 잘했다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善男子，这是称呼地藏菩萨，如于过去，
선남자여, 지장보살을 칭한 말입니다.
亲切 萨诸佛世界五浊恶世，已曾请问十逆 沙等诸佛世尊，如是法义。
그대는 과거 항하의 모래알 수만큼 많은 부처님 세계가 다섯 가지로 혼탁해진 오탁악세의 나쁜 시기에도 항하의 모래알 수만큼 많은 부처님께 그런 법의 뜻을 이미 물었었느니라.
我说你呀，在过去恒河沙数那么多佛世界，也是五浊恶世时候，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는 과거에도 항하사수만큼 많은 부처님 세계에서 역시 오탁악세 세상일 때에 부처님께서 장차 열반에 드시려고 할 때 항하수만큼 많은 부처님들께 이러한 말들을 여쭈어 보았느니라.
也是佛将要 涅槃的时候。你这些话问过恒河沙数那些个 佛，问这个法，问这个道理，
이 말과 이 도리들을 여쭈어 보았느니라.
法就是世尊的教法了。教法里头 一定都含着义理了，就是问入是欲。
법은 바로 세존의 교법을 말합니다. 교법 안에는 반드시 교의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你不止向我请问呐，在 过去恒河沙数那么多佛，末法时你也是如实问。
바로 이와 같은 법의 뜻을 물은 것입니다. 나에게만 물은 것이 아니라 과거에 항하사수만큼 그렇게 많은 부처님들께 말법세에서도 그대가 이와 같이 물었느니라.
如以如是所问法义，已 作劬劳。
그대는 그러한 법의 뜻을 묻기 위하여
说你很辛苦啊，
이미 수고하였고 많은 고생을 했다고 지장보살을 찬탄하십니다.
站在地上 说你很辛苦，你问这个话问的无量次了，
그러한 법의 뜻을 이미 무수하게 물었느니라.
同 时呢，是因为你能问得出来，你都通 达。
동시에 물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법의 뜻을 통달하였습니다.
说这一个 法义 呀，以善通达。善通达呢，知道如是众生如是也。
통달했다고 하는 것은 중생을 알고 교의를 그 내용을 아는 것입니다.
那反过来说，他 在三恶道地狱做 众生，不是，就佛赞叹的劬劳，就这个含义了。
바꿔 말하면 그는 삼악도인 지옥에서 중생들을 제도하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찬탄하시는 수고한다는 뜻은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说你付出很 大的辛 苦，不但通达， 你也如是 做，
통달했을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행을 했습니다.
通达也能如是做，一到圆满诸行避难了，说你 自己呀是成就了，圆 满了一切 菩萨的行，到达避难了。
온갖 행을 원만히 성취하여 이미 피안에 이르렀고 그대 자신이 이미 원만히 성취하고 일체 보살행을 원만히 해서 피안에 도달했느니라.
所以善巧方便妙智，
훌륭한 선교 방편과 묘한 지혜를 이미 얻었느니라.
我赞叹地藏菩萨，说你不但通得法义，你也得 到很微妙的智 慧，就善巧方便了。
부처님께서도 지장보살을 찬탄하십니다. 그대가 법의 뜻을 통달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묘한 지혜를 얻었느니라. 바로 선교방편의 묘한 지혜입니다.
你给众生无量的善巧方便，也有一切众生脱离三途。
그대는 중생들에게 무량한 선교 방편을 베풀었느니라. 그래서 일체 중생들을 삼악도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今为成熟一切有情。
이제 일체 중생들을 성숙시키기 위하여 현재 내게 이러한 법들을 묻고 이러한 일들을 묻는 것은 일체 유정들을 성숙시키기 위함입니다.
说现在你问我这些法呢，问我这些个事情 呢，是为了成熟一些众生，令那一些众生啊， 都能享安乐的苦 难，令得利益，安乐 事啊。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안락하고 고난을 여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익을 얻고 안락하게 하기 위함입니다.